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요, 지금 잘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여기 이렇게 사삭삭 <laughs> 택배 언박싱을 할 건데요. 이거 말고도 지금 여기 이렇게 큰 택배들이 여러 개가 있습니다. 제가 참지 못하고 딱 하나 뜯은 게 있어요. 겉옷 하나는 그냥 뜯었는데 그것도 같이 보여드리긴 할게요. 그리고 한 개가 아직 도착을 안 했어요. 근데 제가 진짜 이거 기다리다가는 입을 옷이 너무 없어가지고 <laughs> 빨리 언박싱을 해야 될 것 같아서 이렇게 언박싱을 찍게 됐고요. 오늘 이렇게 언박싱을 할 제품들은 전부 서울스토어에 있는 각 브랜드에서 제가 골라가지고 구매를 한 건데, 정말 감사하게도 이번에 서울스토어 측에서 적립금을 저에게 선물을 해주셔가지고 제가 그 적립금으로 알차게 구매를 했는데요. 저만 좋을 수 없잖아요. 그래서 저희 솔송이들에게도 지금 제가 구매한 것들 중에 거의 한 반? 반 이상 정도가 이미 할인이 들어가고 있는 제품들이에요. 근데 그 할인가에서 추가로 5%를 더 할인할 수 있는 할인 코드를 주셨어요. 그래서 그 할인 코드를 가지고 여러분들도 다 이렇게 알차게 구매를 하실 수 있었으면 좋겠고요. 그럼 지금부터 바로 언박싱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제가 뷰티 제품 먼저 언박싱을 하도록 할게요. 뜯을 도구를 가지고 왔고요. 렌즈를 조금 멀리해서 첫 번째로는요, 이 박스를 열어볼게요. 롬앤에서 주문을 했고요. 지금 박스들이 되게 크지 이 안에 하나 들어있을 거예요. 맞아, 하나 들어있어요. 언박싱을 하면요, 이거 하나 들어있습니다. 하나. 립스틱을 구매를 했고요. 요거 색깔이 Sweet Pea. 제가 이거 말고 다른 색이 아마 하나 있을 거예요, 집에. 근데 요거 립스틱 퀄리티가 진짜 괜찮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에게도 안 그래도 말씀을 드리고 싶어서 다른 색깔을 하나 더 구매를 한 김에 보여드리려고요. 그냥 심플한 이런 케이스고요. 요런 약간 핑크빛. 제가 이미 지금 립을 발라서 발색만 일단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Sweet Pea라는 색상 말고도 집에 롬앤 립스틱 두 개가 더 있어요. 같은 라인에. 하나는 요 All That Jazz 색상, 그리고 하나는 Something이라는 색깔입니다. 워낙 유명한 립스틱이기도 하고 이게 되게 입술 위에 가볍게 올라가거든요. 되게 약간 스머지하기에도 너무너무 좋고 입에 올렸을 때 이게 지금 내 입술에 올라간 건지 안 올라간 건지도 모를 정도로 굉장히 가벼워요. 요게 Sweet Pea, Something, All That Jazz 색상이고요. 사실 All That Jazz 색상이 요즘 같은 날씨랑 이제 가을에 여러분들이 많이 찾을 만한 색상이고요. 그러니까 오렌지 레드 쪽? 그 계통 좋아하시는 약간 봄웜이나 살구빛 좋아하시는 분들, 채도 높은 립스틱 찾으실 때는 요 Something이 유명해서 괜찮으실 거예요. 다음 제품은 요거 한번 해볼게요. 요거는 좀 무게가 있어요.
지금 여기 적혀있는 걸로만 봐서는 마스크팩 같은데 옷도 그렇고 브랜드도 그렇고 잘 모르는 브랜드들이 좀 있었어요. 근데 구매를 할 때 도움을 준 우리 채소에게 <laughs> 다시 한번 감사 인사를 드립니다. 이 마스크팩인데 이게 디어 클레어스라는 곳에서 구매를 한 건데 Rich Moist Soothing Tencel Sheet Mask 5매인데 이게 5 플러스 5인지 1 플러스 1 해가지고 10장이 왔어요. 이게 되게 좋다고 하더라고요. 채소가 말한 거 맞나? 그래서 이게 좋다 그래서 일단 한번 사봤어요. 이거는 제가 안 써봐가지고 제가 추가적으로 댓글과 자막으로 달아놓도록 하겠습니다. 요거는 보시다시피 피카소에서 구매를 한 제품입니다. 제가 브러쉬를 샀는데요. 이렇게 열면요. 브러쉬 산 거랑 치크랑 같이 들어있네요. 치크는 제가 가을에 사용하기 좋은 색깔로 구매를 했고요. 세잔느 치크를 구매를 했어요. 제가 세잔느 거 일본에서 사온 게 좀 있어서 예전에 꽤 되거든요. 근데 이 색깔은 제가 처음 보고 없기도 해가지고 구매를 했어요. 뜯어서 발색을 보여드릴게요. 케이스의 내구성이 그렇게 좋은지는 잘 모르겠어요. 이거 이게 약간 이렇게 헐렁헐렁한 약간 그런 느낌이 좀 있는데 저는 이 안에 내장 브러쉬도 세잔느 거는 부드러워가지고 그냥 급하게 나갈 때는 괜찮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색상이고요. 지금 밝기 조절 한 상태여서 그대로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요거를 발색을 보여드릴게요. 뭐야. 여러분 이거 너무 예뻐. 보이세요? 약간 펄 들어가가지고 은은하게 빛나면서 색깔이 되게 자연스러운 베이지 핑크? 이거 사실 기대 많이 안 했거든요? 근데 진짜 너무 예뻐요. 오, 이게 그냥 겉으로 보기에는 살짝 진저 색깔 같아서 구매를 했거든요? 근데 막상 발색을 하면 살짝 이런 느낌으로 나옵니다. 근데 이게 지금 제가 이쪽에 붉은기가 좀 보여서 그런가? 아, 약간 핑크빛보다는 살구빛에 가깝네요. 그죠? 약간 베이지 피치? 그 다음에 제가 산 게 바로 요 브러쉬입니다. 이거는요, 파운데이션 브러쉬인데요. 납작한 형태고요. 그냥 납작한 것도 이렇게 라운드로 되어 있는 것들이 있는데 저는 진짜 약간 화방에서 파는 붓같이 네모난 붓을 구매를 했고요. 피카소는 안에 이렇게 짚도 같이 항상 넣어줘요. 아무래도 비싸니까 이 정도는 해줘야겠죠? 이게 피카소의 191번 브러쉬예요, 여러분. 이렇게 생겼고 휘어지는 거는요, 탄력성은 한 이 정도 됩니다. 저는 요게 이렇게 라운드로 되어 있는 납작 브러쉬는 있는데 이렇게 네모난 형태로 균일하게 발라줄 만한 그런 파운데이션 브러쉬는 없어서 이걸 한번 구매를 해봤고요. 사실 이거 말고도 피카소 브러쉬 유명한 거 엄청 많잖아요. 근데 저는 사실 막 그렇게까지 필요할 만한 사이즈는 아닌 것 같아서 저한테 좀 없고 한번 도전해볼 만한 브러쉬를 사고 싶어서 이 납작 브러쉬를 구매를 했습니다. 페인트 칠 하고 싶게 만드는 그런 느낌이네요. 그래서 요거를 잘 먹여서 한번 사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다음은요, 요 제품입니다.
이거는요, 페이스북 같은 데서 홍보를 많이 하는 걸 보셨을 것 같은데 인가 아세요? 그 마마무가 선전을 했던 파운데이션 있잖아요. 막 갑자기 이렇게 쭉 짜더니 이렇게 팍 치고 팍 올라오면은 막 여기 화장 다 돼 있고 막 그 광고 아시죠? 저도 그 광고가 굉장히 신선했었는데 <laughs> 너무 궁금한 거예요. 근데 여기 딱 서울스토어에 이 인가 브랜드가 있어서 냉큼 구매를 해봤습니다. 정말 여니까 딱 마마무의 피니시가 저는 랜덤으로 온 것 같고요. 그리고 그 대망의 이 인가 파운데이션이 왔습니다. 이것도 제가 사용을 해보고요. 사용감 제가 더보기란에 더 자세히 쓰고 요 자막으로도 남겨놓을게요. 일단 어떻게 생겼는지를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딱 빼면 이렇게. 사이즈랑 이 디자인은 너무 마음에 들어요. 약간 제 스타일이에요, 진짜. 요렇게 생겼습니다. 깔끔하네요. 이 디자인 진짜 마음에 든다. 저는 이렇게 바로바로 뜯어줘야 돼요. 이게 실이 없네요. 바로 이렇게 나오게 되어 있으니까 흐르지 않게 여러분 조심하셔야 될 것 같고요. 지금 제가 오늘 구독자 파우치 한 분을 또 찍고 와가지고 착색이 요만큼 남은 게 있어요. 이거를 한번 테스트 삼아 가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호수가 1호 라이트 바닐라랑 1.5호 라이트 베이지, 그 다음에 2호 뉴트럴 베이지가 있는데 보통 21호에서 밝은 22호 피부가 1.5 라이트 베이지를 쓰면 된다고 나와 있어서 1.5호로 구매를 해봤어요. 됐나요? 요거를 한번, 이게 완전 타투 커버 파운데이션이라고 해서 커버력이 진짜 좋은 걸로 제가 알고 있거든요. 지금 사실 도구가 딱히 없이 지금 손으로만 하고 있는데도 이 정도 느낌이 가려지고, 사실 요거보다 이 밑에 아까 있었던 애들이 거의 대부분 다 가려졌어요. 그죠? 1.5가 한 이 정도 됩니다, 여러분. 약간 뉴트럴에서 옐로우 톤이 조금 더 도는 색감이고요. 1호가 살짝 핑크빛일 거예요. 지금까지는 뷰티예요. 지금부터는 옷을 보여드릴게요. 먼저 첫 번째로 요겁니다. 요건 여러분들 너무 익숙해서 많이들 아실 것 같은데 나이키 캡이에요. 그냥 캡이고, 제가 아실만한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뉴욕 갔다 왔을 때 캘빈 클라인 모자를 검은색으로 구매를 했었어요. 근데 제가 원래 이 모자를 엄청 갖고 싶었거든요. 검은색을 살지 흰색을 살지가 항상 엄청 고민이었어요. 검은색으로 장바구니에 담아놨다가 아니야 흰색으로 바꾸자 하고 또 흰색으로 바꿨다가 아니야 검은색으로 하자 검은색으로 바꿨다가 최종적으로 다른 친구한테 물어봤을 때 나이키는 흰색이다 라는 결론을 얻어서 흰색으로 <laughs> 주문을 했던 상품입니다. 그래서 이 뜯는 소리 구매를 한 걸 보여드리면 이렇게 흰색은 항상 이게 걱정인 것 같아요. 뭐가 묻을까봐 막 못 다루겠어. 이 안쪽에 있는 것도 빼줄게요. 그래서 이 나이키 모자 같은 경우는 이 앞판에 나이키 로고가 있고요. 그리고 여기에도 one size인 거 자랑할 필요 없으니까 뗄게요. 요거 떼고 뒷판에도 이렇게 나이키 로고가 있고요. 그리고 여기에 끈 조절되는 게 찍찍이네요. 지금 저는 어울리진 않는데 이게 지금 제가 써봤는데 여기가 엄청 얇아요. 이거 그냥 무슨 비닐로 같은 수준인데? 모자를 써볼게요. 그럼 이런 느낌이 납니다.
이게 그리고 캡통이 생각보다 앞쪽도 좀 넓고 해서 그림자가 딱 앞쪽까지 잘 지죠. 그래서 진짜 괜찮은 것 같아요. 다음은요, 이제 제가 옷인데, 진짜 옷인데 제가 후드티를 굉장히 좋아해요, 여러분. 제가 다른 일 할 때도 그냥 손에 집히는 걸로 제일 많이 입는 게 후드티랑 맨투맨이거든요. 근데 이번에는 제가 다 후드티를 구매를 했어요. 그리고 여러분들에게 진짜 추천하고 싶은 브랜드도 있어서 원래 제가 이미 사가지고 입고 있었던 브랜드인데 그냥 색깔만 다르게 해서 또 샀어요. 이게 제멋이라는 곳의 후드인데 여기가 맨투맨도 있고 후드도 있고 한데 항상 늘 1+1을 해요. 그래서 제가 예전에는 코코아색이랑 검정색을 구매를 했는데 핏도 너무 예쁘고 어딜 가서든지 그냥 편하게 입기 너무 좋아서 잘 입었거든요. 그래서 그게 기억이 나서 여러분들에게 소개도 꼭 시켜드리고 싶었던 김에 제가 그레이랑 다크 그레이인가를 구매를 했어요. 두 개가 왔고요. 열어볼게요. <laughs> 저는 다 M 사이즈로 구매를 했고요. 요게 다크 그레이예요. 오, 어떡해. M 떼고요. 너무 좋아. 제가 진짜 여기 거 진짜 좋아요, 여러분. 다른 데 몰라도 제멋에서 꼭 후드티는 꼭 사세요. 이게 그냥 유니섹스 사이즈여서 M 사도 제가 66인데도 그냥 딱 적당하게 맞고 우리가 원하는 이렇게 소매에 딱 가리는 정도의 핏이 되고, 참고로 긴팔 원숭이입니다, 여러분. 팔 긴데도 딱 맞아요. 그리고 사실 그레이는 여러분 거의 후드티에 기본적으로 다 입으시는 색깔이잖아요. 어떻게 보면 너무 심심한데 어떻게 보면 좋은 이유 중에 하나가 로고 같은 게 아무것도 없어요. 그냥 딱 그냥 무지? 모자가 그리고 커요. 이게 너무 마음에 들어. 모자가 커. 내 큰 머리를 다 감쌀 수 있어. 다크 그레이는 사실 뭐 무늬 같은 게 아무것도 없는 민자 다크 그레이인데 이 그레이랑 비교를 해보면 그레이는 딱 뭔가 이렇게 치지직하는 그런 느낌이 그레이만의 그 특유의 스크래치의 느낌이 좀 있죠. 진짜 제멋 후드는 제가 믿고 추천드려요. 이 기모 후드. <gasps> 다음은요, 요거 바로 OIOI에서 구매를 한 후드입니다. OIOI 후드는요, 아니 너무 너무 많이 입고 다니시는 거예요, OIOI. 그래서 그게 좋나? 해서 사봤습니다. 근데 제가 이런 또 그레이를 샀네요. <laughs> 분명히 저희 엄마 이 영상 보면 후드티 나 하나만 줘라 이 얘기가 분명히 나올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OIOI 후드 그레이를 샀는데 그레이 같은 경우는 요 로고가 약간 그린이에요. 그리고 이 오리지널은 빨간색으로 되어 있고요. 여기 스트로크가 조금 있죠. 아, 이게 살짝 냄새가 나네요. 냄새 좀 빼야겠다. 사이즈는 L입니다. 전 라지로 구매를 했고요. 후드란 자고로 딱 맞게 입는 것보다 저는 항상 넉넉하게 핏감 좀 낭낭하게 입는 걸 굉장히 좋아하기 때문에 OIOI도 L을 샀고요. 지금 모자를 봤을 때 모자 엄청 크다. 이렇게만 봐도 거의 소매 하나 정도 차이가 나게 길어요. 이 밑에 거는 OIOI 거고 이 뒤에 거는 제멋 거거든요. 그러니까 좀 더 얘가 라이트한 그레이고 실제로 보면은 살짝 그린톤이 도는 그레이예요. 이거는 제가 너무 궁금했어요.
왜냐하면 일단 말씀 먼저 드리자면 이거는 칼하트의 집업 후드예요. <laughs> 여러분 진짜 다 후드죠? 칼하트라는 브랜드를 알고 계셨나요? 저는 잘 몰랐는데 칼하트는 엄청 유명하대요. 이 후드 집업 하나에 10만 원대가 넘는 정도의 그런 후드인데 막 네이버에 찾아보면은 그 브라운 색깔의 후기가 굉장히 많은 거예요. 이게 10만 원이 넘는 가격에 값어치를 할 만큼 집업 후드인데도 너무 따뜻하다고 하더라고요. 저는 제가 안전하게 입는 걸 좋아하기 때문에, 그리고 막 손이 잘 가는 것들 그런 거를 솔직히 잘 입어서 색깔의 도전을 많이 하지 않는 편이에요. 짠! 엄청 큰 것 같은데? 공용 사이즈로 구매를 했고요. 크다, 크다, 크다. 공용 사이즈인데 S, regular S, 이게 S야? 나 S 산 거 맞아? 블랙 S, 이게 S야. 헉! 충격적이야, 나 지금. 이게 S라고? 아, 여러분 이건 되게 낭낭하게 입는 것 같고요. 일단 무게감 자체가 달라요. 무거워요. 그리고 블랙이 완전한 블랙이 아닌 것 같아요. 약간 얘도 좀 그린톤이 도는 것 같은데? 여기 보시면 이런 브랜드예요. 칼하트. 됐다. 아, 자크가 오른쪽에 있네요. 그리고요, made in Mexico고요. 이 안에 재질이 뭔가 보이시나요? 이거는 지금 같은 추움에 딱 맞는 것 같아요. 한 요 정도 옵니다. 네, 여러분, 제가 지금 입은 사이즈가 S예요. <laughs> 제가 지금 S를 입었거든요. 안에 좀 두꺼운 니트 같은 거 입으면은 그냥 진짜 한겨울에도 입을 수 있을 정도로 되게 낭낭하고요. 엉덩이는 그냥 덮을 만한 사이즈고, 그리고 이제 마지막인데요, 여러분. 이거는 제가 진짜 할 말이 많아요. 이거는 제가 추워가지고 겉옷으로 입으려고 샀는데 좋은 점보다 실망한 점이 좀 더 크고 뭐랄까 거의 반반이에요. 이거는요, TWN이라는 곳에서 구매를 했고요. 드로이안 울 양털 점퍼. 일단은 무게감이 굉장히 크고요. 이 털이 처음에 배송이 올 때 여기에 엄청 많이 묻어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거를 제가 저희 집에 있는 돌돌이로 다 뗐어요. 근데 떼고 입어도 어쩔 수 없이 이 먼지가 굉장히 잘 보이고 잘 묻고요. 이 안에 있는 양털 때문에 검은색 옷이나 완전히 흰색 옷을 입기가 힘들어요. 차라리 흰색 옷이 나은 게 검은색 옷은 사실 입기가 두려워요. 이게 털이 이런 데도 이렇게 잘 빠지는데 검은색 옷에는 얼마나 잘 묻겠어요. 그래서 이 제품은 깔끔하게 입기가 생각보다 쉽지가 않은 것 같아요. 여기까지가 단점이었고요. <laughs> 장점은 핏은 예뻐요. 도톰한 게 약간 박시한 그런 외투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요거 입었을 때 좀 약간 내가 원하는 핏인데 싶기도 하고 약간 뭔가 학생 같은 느낌도 좀 나면서 <laughs> 좀 괜찮아요. 이런 수납을 할 수 있는 공간들이나 이런 거 전체적으로는 너무 만족스러운데 아 진짜 너무 아쉬운 게 있다면 이 털 때문에 저는 이 털이 제일 아쉬워요. 네, 이렇게 해서 여러분 지금 이렇게 언박싱이 전부 다 끝났는데요. 지금 제 눈앞이 완전 언박싱을 해가지고 난장판이 됐는데 어떻게든 일단 잘 치워볼게요. 오늘도 영상 좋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잊지 마시고요. 여기 중에서 마음에 드는 거 있으시면 꼭 알찬 가격으로 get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우린 다음 영상에서 만날게요. 안녕!
네, 여러분, 제가 앞선 영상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제품 하나가 계속 안 와가지고 제가 기다렸다가 추가 언박싱을 한다고 했는데 바로 도착을 했습니다. unpacking을 해볼게요. 또 후드예요. <laughs> 후드만 엄청 샀죠? 짠! 그래서 요거는 베이지 색깔로 구매를 했어요. 제가 보니까 그레이 너무 블랙, 아이보리 이런 것만 사서 베이지 색깔로 구매를 해봤습니다. 이거는 딱히 냄새가 심한 편은 아니고요. 요렇게 그냥 가운데 딱 무아무아라고만 적혀있는 후드고요. 그냥 제가 산 다른 후드들과 비슷비슷한 것 같아요. 근데 아무것도 없는 이런 민자 후드도 그냥 막 입기에 좋긴 한데 그래도 이렇게 로고 같은 거나 이런 거 하나 들어가 있으면 너무 밋밋한 그런 느낌도 좀 덜어주면서 심플하게 입기 좋아서 제가 개인적으로 화려한 무늬보다는 이렇게 로고만 딱 있는 걸 되게 좋아해요. 그리고 마찬가지로 안에는 기모로 되어 있어요. 이 후드도 마찬가지지만 가운데 이렇게 손을 넣어서 넣을 수 있는 수납 공간이 약간 있죠. 제 생각에는 요게 안에 기모가 조금 더 보돌보돌한 느낌은 있는데 원단의 두께라고 해야 되나? 그런 거는 얘가 조금 더 얇은 것 같아요. 사실 그게 큰 차이를 일으킬 것 같지는 않은 느낌입니다. 이렇게 해서 제 마지막 언박싱까지 끝났습니다. 그럼 안녕!